양떼 목장에 산책 왔어요. 안녕하세요. 산책하는 강아지 송이에요. 날씨가 산책하기 너무 좋은 날이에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간식을 챙겨서 산책을 나왔어요. 오늘은 양떼목장으로 산책을 가고 있어요. 호수공원도 너무 예뻐요. 나무 다리를 건너면 양떼들이 있어요. 같이 양떼목장 구경해 보실래요? 호수가 너무 예뻐요. 꼬마 아이들도 너무 신나게 노네요. 양이다. 양들에게 먹이도 주고 너무 좋아요.
빙글빙글 너무 잘하죠. 송이 양떼목장 산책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